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오늘 이제 요아스의 마지막 어, 통치의 마지막 부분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장 십육 절까지의 내용은 어, 요아스 왕이 굉장히 놀라운 하나님의 어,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든 많은 일들을 이룹니다. 그리고 백성 성전을 보수하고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맺고 그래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십칠 절 말씀에 여호야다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이 요아스 왕이 이제 변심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본문에서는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고 이제 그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 우상 숭배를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다 방백들은 유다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유다 지도자들이 와서 이제 요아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전까지는 요아스 옆에 여호야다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불만이 있어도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어, 하지 못했던 그러한 이야기들을 이제 여호야다 죽고 난 이후에 와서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 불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이루어진 것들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며 자기 욕심을 꾀하던 자기의 삶을 풍성하게 했던 것들을 하지 못하게 됐을 때 발생했던 그러한 불평과 불만들이었어요. 그 불평과 불만들을 가지고 이제 요아스 왕에게 가서 그 일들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아마 꽤 어, 이렇게 꾀었던 것 같아요. 그러자 이 요아스 왕도 이제 그 꾀임에 넘어가서 이제 그것들을 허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을 떠나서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이 한 사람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게 되는 어, 그러한 장면입니다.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어, 여호야다라고 하는 한 멘토, 바로 요아스의 멘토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제 요아스의 인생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을 어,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바로 만남이라고 하는 복입니다. 물질의 복, 다른 많은 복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만남이라고 하는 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깨닫습니다. 미국에서 좋은 목사님들, 목사님을 만나고 좋은 동역자들을 만나고 그 속에서 제가 변화되고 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본문 속에서도 요아스는 좋은 멘토, 좋은 스승을 만나서, 여호야다라고 하는 좋은 스승을 만나서 그가 죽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해갑니다. 그러나 그가 죽고 나서 다른 사람들이 와서 그의 인생에 영향을 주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바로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 살아가던 그 사람들이 와서 요아스를 꾀어낼 때에 요아스가 그곳에서 넘어가고 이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로 그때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일을 하시냐면 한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하게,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렇게 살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심에도 불구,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아스는 그 선지자를 죽이게 됩니다. 그것도 여호와의 전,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전 뜰에서 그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그 결과 요아스는, 그리고 이 유다의, 유다는 아람 왕국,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게 되고 그 아람 군대로 인해서 큰 고통을 당하고 이 요아스는 부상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죽게 되는 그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저는 이곳에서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우리 읽고 있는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여호야다와 요아스와 같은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만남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와 우리 동래제일교회 성도님들의 만남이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만남, 성도님들 간에 가지 속에서의 어떤 만남이 이루어질 때에, 또 교회에서 만남이 이루어질 때에, 청년회에서 만남이 이루어질 때에, 학생부에서 만남이 이루어질 때에 이런 선한 영향력이 있는 그러한 만남들이 있기를 다시 한번 소원해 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원해 봅니다. 서로에게 좋은 멘토가 되고 좋은 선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동래제일교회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이 시간 어, 바라고 또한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오늘 하루, 오늘 만남 속에서 이러한 귀한 만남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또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짧게 기도하고 우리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만남 속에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좋은 동역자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만나고 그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받으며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해가는 그러한 만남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떠한 만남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만남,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서 그 유혹에 빠져서 나조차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좋은 선한 만남을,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만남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 시간 함께하는 동래제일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이런 하나님의 큰 복이, 좋은 만남을 이룰 수 있는 복이 오늘 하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